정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상위 노출 해준다는 업체에 300만 원을 태웠는데 로직이 변경됐다고 두 달 석 달 기다려달라고만 하고 있네요.
안 돼!
왜 장사가 안 되지? 그래도 잘 되는 집은 잘 되는데 왜 우리 가게엔 손님이 없을까? 그 비상계엄 이후로는 더 심해진 것 같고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이런 식의 질문은 문제만 확인할 뿐 해결책을 찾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생각을 전환시켜줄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크게 마인드 쪽이랑 그리고 노하우를 담아봤는데요. 이 내용을 끝까지 이해하시면 가게 운영에 대한 부정적인 사고를 극복하고 가게에 손님이 넘쳐나는 비결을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한동안 제주에서 홀로서기 하면서 장사 노하우를 담은 전자책을 완성했습니다. 위에 전화번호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무료로 전부 보내드리겠습니다. 왜 안 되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질문 하나만 바꾸면 여러분의 가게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지금 하고 계신 왜 안 되지라는 그 질문은 문제 집중 사고입니다. 문제를 확인하는 데 그칩니다. 손님이 없는 이유를 찾아보면 경기가 안 좋아서, 날씨가 나빠서, 경쟁 가게가 많아서 이런 핑계만 늘어놓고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장사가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손님이 많이 올까? 이렇게 질문을 바꿔 던지면 해결 집중 사고를 하면 우리의 뇌는 해결책에 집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손님이 왜 우리 가게를 모를까? 라고 생각하면 아, 스마트플레이스에 SNS에 우리 가게를 한번 잘 알려보자 라는 해결책이 나오고, 손님이 왜 없을까? 손님이 왜 우리 가게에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 아, 감동을 줄 수 있는 서비스를 단골 혜택을 준비하자 라는 해결책을 나오게 됩니다. 이처럼 사고의 방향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생각이 달라지는 순간 해결책과 아이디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실패를 바라보는 시각도 바꿔야 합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메뉴를 준비했는데 반응이 없을 수도 있고 광고를 해봤는데 손님이 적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역시 안 돼. 아, 이건 실패야. 그만해야겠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안 됐을까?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더 나을까? 예를 들어 새 메뉴를 준비했는데 손님이 외면했다면 메뉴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던 거 아닌가? 손님에게 무료 시식이나 작은 혜택을 주면서 반응을 살펴볼까? 이렇게 실패를 통해 배운 점을 바로 행동에 적용하면 실패는 단순히 실패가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장사는 실패가 아니라 개선의 연속입니다. 또 세 번째는 성공하는 가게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고방식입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가게 운영을 하다 보면 우리 입장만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님이 왜 안 와? 라는 질문을 바꿔서 내가 손님이라면 이 가게에 또 오고 싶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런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작은 서비스라도 고객이 감동할 만한 것을 제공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하세요.
가게의 청결이나 분위기 한번 점검하는 것도, 편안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단골을 위한 쿠폰이나 특별 이벤트를 마련해 보는 것도 가성비가 좋아져 손님이 많아집니다. 결국 손님이 우리 가게의 감동과 만족을 경험해야 단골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를 기억하세요. 왜 안 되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 될까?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해결책에 집중하세요. 작은 아이디어라도 실천에 옮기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가 아니라 그저 방법이 안 통한 것 뿐이에요. 다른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처음 시작할 때 추천하고 싶은 종목 있으세요?
제가 여태 해본 것 중에 뭐 닭갈비도 해보고 생선구이도 해보고 육고기도 해보고 홀돈밥도 해보고 이자카야도 해봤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30년째 밥집을 하고 계시긴 해요. 근데 밥집 같은 경우는 정말 매출이 어느 정도 이제 꾸준하게 가는 건 있지만 한 번에 팍 폭등하는 건 힘들더라고요. 밥집엔 밥을 먹으러 왔기 때문에 뭐 정식 2, 3인분 이 정도 주문하는 거, 거기가 딱이에요. 그 평범한 거, 편하게 찾을 수 있는 거, 그런 술집을 하는 게 저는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술집은 손님한테 뭐 드시라고 얘기를 안 해도 계속 술을 추가도 하고 안주도 추가하게 된단 말이에요.
처음 창업하시는 분께 들을 조언이 있으실까요?
저는 처음이시고 술집을 한다고 하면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나오는 프랜차이즈 쪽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면 요리를 못하는 사장님들이 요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고 프랜차이즈 힘을 빌려서 안전하고 그 시스템도 좀 배울 수 있으니까요.
아, 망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장사가 잘 안 되는 경우는 이런 것 같아요. 내 입장에서 장사하는 거, 그거 정말 큰 단점이고 문제거든요. 장사는 손님이 만족해주고 다시 오게끔 하는 단골 쌓기 게임인데, 하다 보면 자꾸 내 기준으로 생각하고 본인은 그걸 못 느껴요. 그리고 맛이 전부가 아니라 맛 이외에 70%가 성패를 좌우하는데, 벤치마킹을 다녀도 그 70%를 유심히 보고 배워야 되는데 맛에만 집중하게 돼요. 아집이죠. 장사는 대중적이어야 하는데 그분들은 벤치마킹 다니면서 이 집은 짜네, 저 집은 맵네 하고 내가 더 잘하는데 하고 고칠 생각이 없어요. 근데 저는 가게에 손님이 짜다면 짜다 라고 벽에 붙여놓고 장사를 했어요. 대중의 맛은 전부 잡을 수 없는데 손님이 짜고 어떤 손님이 싱겁다 그러면 짜다면 짜다라고 손님 입장에서 맞춰간다고 생각하고 대처하는 서비스, 그 맛 이외에 70%를 얻는 길이에요. 그 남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충고는 항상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내 기준은 일단 정해놓고 밀고 나가야 돼요. 참 어렵죠. 장사 진짜 힘들어요. 장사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매장 위치가 중요한가요?
자리는 좋은데 하면 좋죠. 근데 요즘은 온라인의 포지션이 너무 중요한 시대가 돼버려서 유동인구가 많다고 오프라인 비용에 집세가 너무 높으면 차라리 좀 처지더라도 마케팅에 태우는 게 좀 더 현명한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정말 요즘은 집이나 회사에서 나오기 전에 검색을 다 하고 가기 때문에 사장님도 어떻게 외식 나갈 때 생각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장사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예전에 오토 매장 뭐 2개, 뭐 5개 뭐 이렇게 운영하는 분도 많았는데 요즘 같은 인건비와 재료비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럼에도 장사를 하시겠다는 분은 꼭 저는 초기 자본을 3개월은 가져갈 돈 없다 생각하고 여유자금 가지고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초기 자금이 덜 들어가는 거를 잘 알아봐야 되고, 또 처음 리뷰 1000개 만들려고 블로그 체험단은 엄청 많이 시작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1인분 서비스나 뭐 50% 할인 이런 거 초반에는 많이 해서 먹어보게 만들고 먹어보고 우리 가게를 판단해 달라 하려면 여유자금 3개월은 마련해 두고 하시라고 절대적으로 절대 절대 조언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가형 프랜차이즈를 시작해서 요리의 기본도 배우고 노하우도 배우고 운영법도 배우게 되면 개인 매장을 차려서 수업료 내는 것보다 저렴하고 현명한 방법이라 생각해요. 물론 처음부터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실패 없이 처음부터 잘 되는 건 리스크가 또 있는 거예요. 결국 잦은 실패를 경험해 가면서 장사에 사업의 그릇을 키워나간 다음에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 오픈식 같은 건 절대 하지 말라고 당부드리고 싶어요. 오픈했다고 지인들 오게 해서 처음에 손발에 맞지도 않는데도 불렀다가 한번 별로다 싶으면 아무리 친한 지인이라도 다시 오게 하는 게 힘들어요. 천천히 가오픈하면서 손님을 받아보면서 연습을 하고 또 조그마한 실패를 경험하면서 점점 개선해 나간 다음에 그러다가 점점 커가는 거지. 저도 고깃집 하면서 급하게 오픈 날짜 맞추려고 덜 준비된 상태에서 지인 다 불러다가 장사를 했다가 정말 큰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마케팅 노하우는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그래도 제가 제주에서 홀로서기 하면서 장사의 노하우는 전자책으로 다 만들어 놨거든요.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전화번호에 뭐 이메일을 남겨 놓으시면 다 보내놓을게요. 보시고 따라해 보시고 어려운 점은 전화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 무료로 상담을 해드릴 계획이에요. 뭐 전자책이랑 상담비는 구독으로 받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무료로 점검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자영업 사장님들을 위해 더 유익한 정보와 실전 팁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손님이 끊이지 않는 가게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 영상 다음으로는 2025년 창업 준비하고 계신 구독자님을 위해 유튜브 하면서 인터뷰 해본 것 중에 단연 1등이라고 자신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가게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꼭 시청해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구독자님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